딱. 네더의 별. 물약.
콜라밖에 안 나와.
네더의 별.
어?
오!
아, 뭐야, 내 거 칼본 안 좋아.
아.
아니, 뭐 네더의 별이 3개나 나와?
근데 이거 좋다. 물약.
스마트 무빙으로 넘어가지 마세요. 오케이. 아, 뭐야. 야, 너 네더의 별 몇 개 있어?
나 13개.
13개? 너 템 다 샀지?
칼 사야 돼. 칼 샀어.
칼 샀어? 몇 개 남았어?
5개.
조금 애매하네. 자, 일단은 레벨 모아서
응.
네더의 별 좀 더 해보자.
나 이거 나와. 에메랄드 많어.
아, 에메랄드, 너 네더의 별 7개 만들 수 있어?
잠깐만. 어, 만들 수 있어.
그러면은 나 7개 만들어서 그거 좀 가져다 줄래?
그래?
갑바. 다이아 갑바 하나만 사줘.
그래?
아, 인챈트병 깨뜨리면 되지, 참. 근데 더 이상 필요가 없어, 레벨이. 뭐야.
오케이. 하고,
그거 좀 줄래?
하나. 자.
응, 줄래? 나 갑바 좀 살게.
응.
너 이거 가져.
어디?
너한테 어울린 거. 아, 거지의 가죽 투닉.
형 전용 아이템인데 왜 버려?
거지의 가죽 투닉. 가자. 준비됐나?
네, 선장님!
네, 선장님. 안 들려요?
네, 선장님!
오, 깊은 속 바닷속 파인애플.
버그,
가자. 잡자. 풀템이다, 이제.
나는 불템을 맞췄다.
관종벌레. 개관종이네.
잠깐만. 야, 너네 너무 아프다. 잠깐만. 진정해.
관종벌레 왜 이렇게 아파?
페이크 부하 개쎄.
아유. 회색이 나오네.
페이크는 대체 어디 있는겨?
뭔가 나왔어. 야, 근데 이거 왜 최대 체력에 이렇게 오른다고 써져 있는데 왜 안 올라?
그거 한번 벗었다가 껴봐.
야, 이게 가장 마지막에 입은 걸로 적용돼. 너도 마지막에 너 상의 한번 벗었다가 다시 껴. 상의 한번 벗었다 끼면은 5칸 차. 중복이 안 되네.
난 칼만 샀는데? 그래서 세 칸이야.
아, 그래? 아, 내가 그거 샀지, 참. 4층 상점 열쇠방. 여기 열쇠 가져오라 했는데. 열쇠 A랑 B.
형, 나 아래층 털고 있을까?
근데 유리 깨도 된다 했지, 이거.
응.
그럼 여기도 깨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유리를 제외한 블록은 다 깨라 했으니까. 깨도 된다 했으니까.
응?
잠깐만, 가지마! 여기서 아이템 얻는 건가 봐. 잠깐만, 근데 거기를 어떻게 가?
어? 형, 잘 가.
여기가 아닌가 봐, 그러면. <laughs> 여기가 아닌가 봐. 봐봐, 일로 와봐, 봐봐. <clears throat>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보면은, 열쇠 A, B를 보스를 잡고 가지고 오자. 근데 여기 들어갈 수 있거든? 열쇠 A랑 B를 여기 넣어야 돼.
응.
그러면은 열쇠 A랑 B를 얻기 위해 아래층에 있다는 거겠지? 아까 저기 내려간 데 있으니까 가자. 열쇠 A 얻는데도 보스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삥 돌고 있네.
스마트 무빙 쓰면 안 되지만 내가 뭐 스마트 무빙으로 뭐 이상한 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동을 빨리 하기 위함이야 이거, 그지?
당연하지.
자기 합리 아니지?
응.
근데 콩콩아 너 왜 이렇게 많이 죽었냐?
형이 다 죽였어.
뭔 소리야. 아, 예, 콩콩이 또 있어. 3층 일반방 보스방. 여기 뭐야?
난 아래층 털어볼게.
뭐야? 야, 각자 가지고 오자.
응.
각자 한번 다녀보자. 이상한 방에 있어.
얘네 진짜 너무
여기 일반방, 보스방 다 돌아다니면서 템 먹어.
페이크 부하.
관종벌레다, 관종벌레. 관종벌레야!
아, 여기 양쪽에 이어진 문이네, 여기.
얘네 옷 잘 벗어준다.
그니까. 아니, 얘네 무슨 벌레 잡아도 옷이 나와. 헝그리 정신의 포션? 오, 개빨라. 똑같은 데고.
오, 개쎄, 개쎄. 오, 개빨라.
보스방 있으면 말해.
뭐야? 헝그리 정신의
뭐야? 나의 키는 2.5? 뭐야, 나 피 왜 이래?
어?
홍수가 하나 먹자. 야, 뭐야, 나의 키는 2.5야, 얘. 위더야, 위더. 근데 약하다. 다행.
곱다.
어? 얘는 무슨 미신이야? 안대를 끼고 있냐?
여긴 없는데? 형, 2층엔 없어.
나 지금 다른 데 왔어.
뭐야?
화재가 발생하면 유리를 깨뜨리고 사용하세요. 물. 장식용 같은데, 저거?
2층, 일광벽. 는 있는데?
아, 내 칼에 화염 붙어있구나, 이거. 어? 뭐야, 이거.
와, 관종벌레.
관종벌레 개쎄.
안 죽어. <laughs>
야, 열쇠만 찾으면 돼, 여기.
형 열쇠 있어?
아직 A랑 B 둘 다 못 찾았어.
황금사과.
아침, 점심, 저녁은 자신이 요리해서 드세요. 페이크.
어?
여기도.
어?
오! 왜?
여기
어.
누가 봐도 열쇠가 있을 만한 공간이 있어.
아, 그래? 기다려봐.
어.
야, 여기도 보스 있어. 야, 내가 아마 여기 누르면은 너도 TP 될 거거든?
응.
한번 와볼래, 일로? 한번 여기 3층이야, 여기. 3층부터 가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케리 여기 한번 해볼게. 보스.
응.
보스 전투, 스케리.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스케리 어딨어? 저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스케리?
여기. 맞아.
아니! 너는 분명 내가 죽였는데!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
하하. 아니. 아, 주인공 죽지 않는다.
하긴 주인공이 죽으면 안 되지. 뭐야 이거. 그건 그렇고 게임이나 해볼까?
뭔가 이상한데?
뭔가 너무 급전개인데? 너무 귀찮아하는 것 같은데? 게임은 간단해. 내 아래에 있는 스위치를 누르면 자네가 이기는 것이지. 하지만 그전에는 나의 부하들을 죽여야 하지만. 자, 그럼 시작해볼까? 일단 처음에는 간단하게 블레이즈로 하지. 어머머머머머.
죽여, 죽여. 개쎄.
야, 불 붙으면 옆에 물개 이거 유리에서. 어머머머머.
어.
그럴 수도 있지.
그래, 맞아.
야! 나 봉인술에 갇혔어! 살려줘!
투명 좀비. 투명 좀비.
뭐야, 투명좀 뭐야?
안 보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 죽였다. 투명 좀비.
어디야, 이씨. Creeper. 야, creeper 한 방임. 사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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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르.
에이, 얘네 그냥 터져도 우리 안 달어.
사르르, 사르르? 투명 좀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싸르르? 싸르르?
자, 야, 스케라 다 잡았다, 스케라. 어이구, 어이구, 또 나왔네, 또 나왔네, 이거.
스케라.
리신.
리신 좀비. 다 죽었다. 스케라!
다 나왔다, 야, 더 줘라, 더 줘라. 넥스는 다람쥐를 뿌려라! 어, 뭐야, 저거도 스케라, 뭐야, 이거!
어?
이거 봐봐, 요요요요요. 뭐야, 뭐야.
어디서? 어디서?
야, 뭐야, 이거. 못 때려!
<laughs>
이런. 이제 더 이상 소환할 부하들이 없네. 이건 그냥 자네가 이긴 거라고 하지. 뭐야, 자기는 안 싸우는 건가? 야, 안 되겠다. 여기, 야, 봉인술 성공. 잡았다. 가자.
뭐야?
게임에서 이겼다. 어이, 열쇠비는 반드시 가져가야 합니다. 스케리가 착해.
역시 스케리야.
나머지 템들은 네가 챙겨. 필요 없다, 이거. 스케리가 착해.
강화의 포션. 이 정도면 되겠다.
돌아가자.
가자.
여기 3층은 클리어. 2층까지 가자.
나 왜 안 나가지지?
수고해.
어? 어딨지?
2층.
강화의 포션.
일단 스폰해놔야지. 일반방. 일반방에, 그럼 일반방 깰 필요 없지 않나? 여기 2층에?
응, 필요 없어.
그냥 가자. 내려가, 1층.
1층에 낚시방, 보스방. 뭐야, 지하도 있어? 아, 아니구나. 어? 보스방 찾아, 보스방.
여긴 것 같은데?
어디, 어디?
잠깐만.
누가 여기 한 명 들어가다 놨는데?
보스 전투. 내 머리 어디 갔어?
1층에 낚시방도 있대. 2층에는 없어. 아무것도 없음, 페이크. 아, 여기가 낚시방인가?
여기 있는데? 내 머리 어디 갔어?
오케이, 갈게. 야, 니 거기 어디야?
몰라.
어, 여기야? 어? 여기다. 보스 전투 내 머리 어디 갔어? 가자. 두루가!
어? 돌머리, 돌 떨어지는 소리 나는데?
내 머리 어디 갔어? 내 머리가 어디 갔지? 그건 나도 모르지. 어, 얘인가?
리얼, 머리가 없어.
야, 머리 따로 아니 뭐야? 머리가 따로 있어. 야, 두 마리야, 이거, 보스가.
둘 다. 아!
한 마리 죽은 것 같은데 머리 죽었나? 야, 몸통만 죽이면 돼. 아이, 좀비 돼지네, 좀비 돼지, 이거. 죽어라! 코코아 살려줘!
형, 기다려봐. 개쎄!
내가 물약 뿌려줄게.
제발.
야, 엄청 세, 몸통.
개단단해. 나
됐다, 야, 구석 몰았다. 밀지 말아주세요.
또 나왔어.
아, 뭐야, 얘네 뭐야! 아니, 뭐, 물음표가 나와.
빼.
와, 왜 이렇게 세, 이거?
쎄!
어, 잡았다!
잡았다.
와, 개쎄.
귀 막아야 돼, 또. 형.
<laughs> 아니야, 귀 안 막아도 돼. 이거 어차피 여기 열쇠 가지고 다른 데 올라갈 거야. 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열쇠. 너희 형님 죽었다, 임마. 됐다, 빼. 됐다. 가자.
가자.
어.
물이 다쳐서.
이거 설마 음반 넣어야지 문 열리니?
응.
넣어볼게.
열렸다.
<laughs> 형! 방법 있어.
왜, 뭔데?
아니야, 안 될 것 같아.
부셔.
두드려라. 문 열릴 것이다.
부셔. 그래. 나 그 어렸을 때 그 로봇수사대 K캅스 알아?
응.
로봇수사대 K캅스 캐릭터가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막 이런 대사 했었거든. 나 그거 아직도 어렸을 때인데 아직도 기억나. 나 비디오까지 다운받아, 그거 샀는데 비디오.
나도 비디오 그거 있었거든?
로봇수사대 K캅스.
응, 나 그거 있었어.
로봇수사대 K캅스.
제이데커, 제이데커.
이걸 모르다니.
난 알지.
그 주인공이 딱 초반에 한 대사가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이거였어.
아, 어디 갔어요?
계단 올라갔는데?
아, 거기 있구나.
엄청 옛날 거예요. 저 유치원 초등학교 막 그때 때니까 엄청 옛날. 자, 일로와. 가자.
맞아, 맞아.
여기가 4층 됐다. 끝에 가자, 끝에.
삼성을 지나서.
진짜 그때 엄청 나 어렸을 때인데. 가자. 다 왔다. A, B 열쇠 드디어 갖고 왔습니다.
개 느려!
열쇠 A, 열쇠 아, B switch on! 철컹. 내려가자.
한다.
드디어?
드디어? 어?
<laughs> 그만해, 그만해. 보스 전투, 몹 소환 장치. 뭐야, 페이크는 어딨어? 간다.
잠깐만.
너 모자 깨졌니 혹시?
강화의 포션 있어, 나.
너 혹시 모자 깨졌니?
그러네? 아니야, 하나 더 있어.
아, 그래? 다행이다.
가자.
기다려봐. 가자. 몹 소환 장치. 몹 자동 소환 장치. 야, 저 미소 아니야?
<laughs> 미소 형 화났을 때.
<laughs> 저 미소, 그 시무룩 미소 아니야, 시무룩? 미소가 아니라 울상이, 울상이.
형, 여기 끝에 떨굴 수 있어.
어, 아, 진짜? 어, 그러네.
용암 밑으로.
그리고 헤이크님의 케이크는 넘겨줄 수 없지.
오타난 것 같은데 케이크가 아니고 케이크 아님?
아, 오타났다. 죄송. 그건 그렇고 좀비 소환 시작!
아, 얘네 약해, 얘네 약해.
아, 뭐야, 철갑옷이잖아 이거.
철들이야, 철들.
야, 티타임 아니야, 티타임? 아이고 쉬워라. 콩콩아. 야, 내 손에서 처리하지 않게 해라. 알았나?
싫어.
내 손까지 오지 않도록 해라.
아니?
공중에서 한번 맞춰봐야지.
개 힘들어. 언제까지 나와? 이거 그냥 계속 나오게 하자.
야, 언제까지 나와, 이거?
<laughs> 끝이 없어.
야! 언제까지 나와? 야, 저 불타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어? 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야, 울상이.
불쌍했다.
스켈레톤 소환 시작! 아나. 뭐야?
뭐야?
골렘 나왔어.
이거. 우리 공격 안 하는데?
아니야, 그거, 뭐야, 우리 편 아니야, 얘?
우리 편이야?
우리 편이네. 왜 때렸어? 뭐야, 우리 편 왜 때렸어? 엄청 맞았는데, 아까.
때렸는데? 오, 나 죽었어.
내 칼 두 방이면 애들 죽어, 두 방이면.
내 칼 개쎄?
이 칼 짱세다, 이거.
언제까지 나와, 언제까지?
야, 몹 자동 소환 장치기 너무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저기다 spawner 한 100개 놨나 본데, 100개?
심한데?
아니, 몹 소환 장치기가 보스 이름이야. 어? 보스 이름이 몹 소환 장치기라고.
잠깐만, 안 쓰는 템 좀 버려야겠다.
Wither skeleton 소환 시작! 너무 과도한 소환으로 장치 중단 위험. 뭐? 그러면 중단하자! 알 수 없는 오류로 중단 불가. 자기가 시작하고 중단을 못하네.
오, 뭐야?
멍청한 거 아니야? 자기가 장치기인데 이거 소환해놓고 멈추질 못해. 황금사과 먹어줘. 아, Wither 때문에 피가 계속 달아. 골렘아, 버텨줘!
제발!
자동 중단 10초 전. 10, 9, 8, 7, 6. 드디어!
4, 2, 1.
<laughs> 너 죽는 소리 아니지? 죽는 카운트다운 아니지? 강제 종료. 됐다. 끝났다.
됐다, 됐다.